제주 여행 정말 비싸기만 할까요? 땡! 제주도 착한 가격 업소와 함께하면 부담 없이 여행을 즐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준비한 착한 가격 업소 with 하영올레 특집. 하영올레란 서귀포 도심 속 올레길을 말하는데요. 공원도 물도 먹거리도 많은 서귀포의 특징을 잘 담은 길이어서 많다라는 뜻의 제주어 하영과 제주올레에 올레를 붙인 이름이랍니다. 그럼 오늘은 하영올레를 걸으며 만날 수 있는 착한 가격 업소를 소개해드릴게요. 가장 먼저 금강산도 식후경! 일 코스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미리네 국수에서 고기국수를 먹고 출발하기로 했어요. 고기국수는 제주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음식 중에 하나죠. 이렇게 고기 가득한 고기국수가 팔천 원이랍니다. 국물도 배지근해서 마지막 한 방울까지 싹 비었어요. 최고! 착한 가격 업소가 식당만 있는 것은 아니죠. 하영올레는 도심 속을 걷는 코스이다 보니 다양한 업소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. 오래 걸어서 아픈 다리를 잠시 쉬게 해주고 기분 전환에도 좋은 미용실을 찾았습니다. 요즘은 미용실에서 머리하는 비용도 많이 올랐는데요. 착한 가격 업소에서는 가격도 착하답니다. 육십오 세 이상 마을 주민분들께는 오천 원의 커트 봉사도 하고 계신다고 하니까요. 정말 착한 가격 업소죠. 저는 이날 드라이를 해보았는데요. 어때요? 잘 어울리나요? 열심히 걸었더니 또다시 출출해졌어요. 제주도식 두루치기 맛본 적 있으신가요? 먼저 고기를 구워주고 푸짐하게 채소들을 함께 올려 숨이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쌈에 싸서 먹으면 와! 침샘 폭발! 심지어 이렇게 푸짐한데 새서울 두루치기에서는 일 인분에 칠천 원이랍니다. 볶음밥도 빠질 수 없겠죠? 이 맛에 흑돼지 두루치기 먹는 거라고요. 여행의 마지막은 편안하고 위치 좋은 게스트하우스에서. 제주도에는 정말 많은 게스트하우스들이 있는데요. 이곳은 맛집들이 모여있는 서귀포 아랑조을거리에 있어요. 슬로시티 게스트하우스에서는 육 인실이 일 박에 만 칠천 원. 간단한 조식도 포함이어서 부담 없이 여행을 마무리할 수 있겠어요.
또 사장님 네 분이 너무나도 친절하셔서 기분도 좋고 서귀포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 여행을 하기에도 좋은 곳이었답니다. 오늘은 하영올레를 걸으며 만나볼 수 있는 착한 가격 업소들을 몇 곳 소개해드렸는데요. 서귀포에는 오늘 소개해드린 곳 이외에도 정말 많고 다양한 착한 가격 업소들이 있어요. 영상 본문에 리스트를 볼 수 있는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. 여행 계획 세우실 때 참고해보세요. 지금까지 공기자와 간다의 공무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